뭐야? 줄타가 있어. 벵에돔이다. <laughs> 지금 조류가 되게 잘 가고 있는 상황에서 얘 요만한 게 물어주니까 줄이 확 빠지는 거예요. <laughs> 뭐지? 그랬는데 <laughs> 조류빨 때문에 아주 작은 녀석이 큰 녀석으로 보입니다. 힘이 좋아요. 아유, 주둥이 걸린가 봐. 쫙 당겨왔네요. 오늘 긴꼬리 한 마리 했습니다. 오, 벵에돔! 벵에돔! <laughs> 오늘은 지인들이랑 섭섬 동코지에 나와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고기가 없습니다. 고기가 없어요. 고기가 없는데 뭔 수로 잡아. 지금 장타를 쳐서 멀리 좀 흘려 보니까 애뱅이들이 물고, 지금 12시 조금 넘은 시간인데 물이 날물 방향으로 이렇게 가져야 지기도 저기 보이시는 지기도 방면으로 이렇게 잘 뻗어주고 있다 갑자기 지금 이렇게 점점점점점 들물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물이 제대로 안 가면 낚시를 못 하죠. 물도 안 가고 해서 채비를 바꿔서 하고 있는 중인데도 입질이 없습니다. 자리돔대가 너무 많아요. 앞에 멀리까지도 좀 자리돔이 있는 것 같고, 근데 요런 타이밍엔 잠깐 쉬어주는 게 좋습니다. 안 될 때 쪼아봐야 밑밥만 쓰지 뭐. 어제 동생이 쓰다 남은 V9 밑밥에 히로큐 구레텐 아주 무거운 집어대죠. 거기다 보디가드까지 딱 해서 완전 무겁게 무겁게 작살나게 무겁게 탄 밑밥입니다. 참돔 한번 쳐보겠다고 크릴도 3장 넘게 들어갔어요. 한 4장 가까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안 무네요. <laughs> 슬프네. 동코지 본래 한 게 저번에 같이 갔던 작은 선장님이 꽤나 참돔을 뽑아 먹던 곳인데 이게 저한테는 안 물어줍니다.
이게 모르시는 분이 많아서 못 쓰는데, 보통 제주도에서는 스탠드 많이 들고 다니셔서 필요가 없을 수도 있는데 섭섬 같은 경우에는 갖고 오면 참 좋습니다. 미끼 끼우려면 허리를 이렇게 숙여야 되는데 저 거치해 놓으면 허리를 숙이지 않아도 편해요. 그래서 섭섬 같은데 스탠드 안 가지고 올 때는 저런 거 챙겨서 들고 다니시면 좋습니다. 허리는 소중하니까요. 오늘 지금 발 앞에 잡어가 자리돔이 어마어마합니다. 자리돔이 지금 화면에 잡힐라나 모르겠는데 밑밥을 줘보면 저기 검게 보이는 애들이 다 자리돔입니다. 보목동 자리돔의 계절, 제대로 물 만난 자리돔들이 아주 꽃을 피우고 있네요. 저는 지금 섭섬의 동코지라는 곳에 나와 있는데 벵에를 치러 온 건 아니고 참돔을 잡으러 왔습니다. 참돔. 물은 지금 조금 가는 상황이고, 그래서 포제로찌를 쓰고 있어요. 포제로찌. 포제로찌에 지금 G5 꽁뚜를 목줄에 하나 물렸습니다. 아이고, 지금 발 아픈 자리돔이 너무 많은 관계로 조금 장타를 쳐가지고 최대한 흘려야 됩니다. 물이 잘 가고 있으니까 조금 흘려주면 뭐가 됐든 하나 물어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차피 참돔은 바닥에서 무는 애들이라 열심히 흘려주고 있습니다. 제가 스풀의 줄을 되게 여유를 주고 있는데 지금 포제로 찌가 빨리 채비가 가라앉기 위해서 가라앉으라고 이렇게 줄에 여유줄을 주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찌가 본격적으로 조류발을 타게 되면 알아서 쫙 펴집니다. 지금 스풀에서 줄이 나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줄이 탁탁탁 나가다가 또 이렇게 나갈 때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고기가 입질을 한 겁니다. 줄이 팽팽해질 때도 있고. 처음에는 좀 이런 찌들이 적응이 안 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 눈으로 보는 찌를 보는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아유, 내 찌가 어디 있는지, 뭘 원줄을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깝깝한데, 이게 적응이 되고 나면 이게 세상 편한 낚시입니다. 찌를 이렇게 노려보지 않아도 되고 저처럼 눈이 나쁜 사람은 아주 원줄의 감각만 신경 써주면 되니까 아주 편한 낚시죠. 지금 찌가 조류발을 타서 스풀에서 줄이 탁탁탁 풀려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풀려나가다가 입질이 오면 아주 기분이 좋죠. 자리돔대가 밖으로 퍼지지 않게 발 앞에 계속 밑밥을 쳐줘야 합니다. 최대한 내 발 앞에 애들을 묶어두고, 뭐 밖으로 빠져나간 애들은 어쩔 수 없죠 뭐. 이 정도 흘리고 나면 이제 과연 내 바늘에 미끼가 달려있는지 <laughs> 조금 의구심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줄이 잘 풀려나가고 있습니다. 왔어요! 이렇게 원줄이 풀리는 속도가 틀려집니다. 와다닥! 원줄의 감각만으로 물고기를 입질을 파악을 하는 거죠. 작은 애예요. 당차게 가져가긴 했는데 제가 바라는 참돔은 아닙니다. 아까 낚은 벵에돔 새끼. 아이고. <laughs> 입질 시원시원하네요. <laughs> 이 물이 잘 가는 곳에서는 애들이 경계심이 많이 없기 때문에, 아, 너무 이쁘죠? 손바닥 뱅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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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놔줄게. 주둥이에 예쁘게 잘 걸려서 올라왔어요. 이놈은 크게 자라서 사자가 될 놈입니다. 보내주고, 아, 아까도 저 정도 사이즈의 벵에돔 어린이가 나왔는데 좀 멀리는 벵에돔 어린이들이 설치고 있나 보네요.
모기 없어요. 모기만 많아. 와, 이쪽 팔에만 약을 발랐더니 온 모기가 이쪽 팔에 집중을 <laughs> 다 물렸네, 씨. 겁나 물렸어요. 이제부터는 섬에 오실 때는 이런 모기약 안 들고 오면 죽어요. 이 제주도 낚시꾼들이 한여름에 그렇게 더운데도 낚시복을 입고 오는 이유가 이 모기 때문에, 모기.
모기는 양반이고 꼽딱이, 샌드플라이라고 하나? 걔 물면 진짜 흉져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흉져, 피부에. 저도 몇 군데 지금 자국이 있습니다. 정리하고 들어가야겠다. 너무 안 되네. 물빨도 괜찮고, 아, 간지러워 죽겠네. 언제 물었지? 누구 하나 지금 4명 중에 한 사람만 고기를 올려도 뭔가 힘이 날 텐데 지금 아무도 고기를 못 올리고 있어요. 없다는 거죠. 오늘은 이만 접고 가야겠습니다. 섭섬 동코지 참돔 사냥은 실패네요. 아이고, 내기 안 하길 잘했네.